그 다음에 요거 직업 간 밸런스 조정이 있는데요. 사 차 전직 이하 성장구에서 쾌적한 전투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과 이번 목표는 최대 데미지 제한으로 발생하는 효율 저하를 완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듣기로는 밸런스 패치 이번에 타수 분할을 통해서 이제 맥댐이 나오는 분들이 좀 좋아지는 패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지금 패치했는데 요게 이제 그 사망시 V매트리스 유아이 다치게 되면 사망 중 코어 장착 해체 교체를 할 수 없게 됩니다. 하드윌에서 죽었는데 아이템이 이게 안 바뀐 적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그 아이템은 바뀌는데 이제 이 V매트리스 이거 코어 바뀌는 거 죽어가지고 이거 바, 교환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살아있어야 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전 데몬슬레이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직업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제 직업이 소중하기 때문에 데몬슬레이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소식을 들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정말 내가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잖아. 드디어 에이치피 소모를 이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감소해줬고요. 콜마스테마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본섭에서랑 테섭에서랑 어떤 상황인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진짜 진짜 내가 너무 너무 힘들어했잖아 이게. <laughs> 아니 지금이라도 해준 게 어디야. 어, 나는 만족해. 해줬으니까. 저는 만족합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요, 제가 스킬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거 소모량 한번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쓸만한 스킬들을 사용을 해도 에이치피가 소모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데몬슬레이어 자체에 있는 스킬들이 있거든. 보세요, 이렇게. 보이십니까? 요렇게 되겠습니다. 스킬들을 다 사용하지 않았는데 심지어 데몬 메인 쓰잖아? 이천오십이가 남아요. 네. 지금 데몬슬레이어가 스킬들을 다 사용을 하면 요 상태가 됩니다. 풀피에서 요런 상태가 됐었는데 저기서 더 쓰면 중요하고, 아니 그러면 에이치피가 소모, 더 이상 소모할 에이치피가 없어서 못 씁니다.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죽지 않게끔까지는 해. 근데 저기에서 몬스터한테, 보스나 몬스터한테 한 대 툭 맞잖아. 그럼 그냥 죽는 거야. 이번에 패치되는 친구들이 요거 콜마스테마. 본섭에서는 콜마스테마가 최대 이십 퍼센트 소비였었는데 이번에 세-, 테섭에서 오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데몬슬레이어하고 데몬 어벤져 공용 오차인데요. 요게 이제 오 퍼센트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요거 오르트로스 에이치피 소비가 삭제됩니다. 요거 있죠? 여기 십 퍼센트 소비 있었잖아요. 요게 이제 십 퍼센트 소비가 있었는데 요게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죠? 없어졌죠? 네. 여기 보시면 메타모포시스에 요거는 이제 소모는 아니고 이제 패시브 효과로 변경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본섭 같은 경우에는 메타모포시스를 레벨을 올리면 이제 레벨을 올리면 에이치피 per 증가라고 되어 있었는데 근데 이제 패시브로 바뀌었습니다. 메타모포시스가 패시브 효과 최대 에이치피 증가 이렇게. 그래가지고 레벨을 올리시면 에이치피가 퍼센트로 이렇게 패시브가 효과가 있겠습니다. 에이치피 소모가 줄어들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어, 일단은 소모는 그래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스윗미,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오르트로스, 요런 느낌 보이십니까? 이렇게 요렇게. 어, 그래도 소모되죠? 근데 아까보다는 좀 줄어들었긴 했어요. 요런 상태. 베인까지 써가지고 이만 천팔백이십오까지 요렇게 요 정도까지 이제 완화가 됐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까지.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바뀐 게 요겁니다. 데몬 슬래시. 요게 데몬 슬래시가 원래 오류가 있었습니다. 어, Awakening 중 사용하는 데몬 슬래시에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요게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오류였는데 어, 요거를 이제 오류 패치를 해준 거예요. 네, 요거 패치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바뀐 게 일 차 강화에서 삼십 퍼센트 데미지에서 데미지 per P 요렇게 바뀌었고요. 어, 요것도 칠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 기능으로 변경되고 적용되지 않는 현상 수정. 그러니까 요게 오류여가지고 고쳐준 거예요. 이게 이번에 데몬슬레이어가 상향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최종 데미지를 좀 많이 받았습니다. 데몬슬레이어가 기존에 이렇게 댐퍼가 좀 떡칠이 좀 많이 된 직업이었거든요. 어, 댐퍼가 원래 많은 직업이었는데 지금 요새 점점 내려주더라고. 최종 댐으로. 되게 많았어요. 진짜 높았는데 요거, 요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어, 데미지 per 별로 높지도 않네 라고 하시는 거는 제가 메타를 낮춰놔서 음, 요거 제가 일부러 낮춰놨거든요. 요건 참고하셔야 되고요. 이건 제가 일부러 보스하려고 낮춰놓은 겁니다. 원래 그러니까 데몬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공공공, 보공공 이런, 이런 잠재들을 좀 쓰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보보공도 상관없다. 이제 보공공이 좀 더 데몬슬레이어 유저분들한테는 좋은 잠재였었는데 지금은 보보공이 사용하셔도 되겠다. 자, 그리고 요거 데몬 슬래시 리인포스에서 데미지 백오십 퍼센트 증가 기능이 최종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기능으로 변경됩니다. 요거 이번에 이것도 데미지 per에서 최종 데미지로 바꿔줬죠. 요거 데몬베인 요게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기존의 데몬베인 설명을 보여드릴게요. 최대 키다운 시간까지 키다운을 지속할 경우였었는데 예를 들어서 수호를 갔는데 하늘에서 이제 구, 그 떨어지잖아. 그 투사체들이 떨어지잖아요. 막 그 막 이거 떨어지는데 만약에 데몬베인 키다운을 하다가 키다운을 하다가 머리 위에 그거 한, 한 대 빵 맞잖아? 그러면 풀려. 이 삼 점 육 초를 지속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뭐 더스크. 이제 이게 이 키다운 하는 요거를 이번에 바뀐 게 이제 키다운 종료 시로 바뀌었습니다. 키다운 종료 시. 이제 그거를 맞아도 맞아도 일단 무적은 돼요. 일단 무적은 돼. 그러니까 이제 이거 무적기가 기도 메타였는데 이제 이거는 무조건 일단 무적이에요. 일단 일 점 오 초 동안 무적이 되는데 다만 키다운 시간에 지속 시간에 비례해서 공격 시간 두 배까지 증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점 오 초였잖아. 그러니까 키다운을 또 오래 할, 하면 삼 초까지 된다는 거야. 두 배까지니까. 머리 맞았을 때는 일 점 오 초인데 키다운을 좀 오래 하면 삼 초로 다시 된다고. 오케이? 이해하시죠? 제가 한번 저거 위에 일부러 구체 한번 맞아볼게요. 봐봐, 걸고. 어, 끊겼죠? 요렇게. 어, 근데 뭐야. 요거 그 슈라라라랑 나오는 건 안 나오는데? 똑같이 끊기는데요? 아. 아, 자기가 끊어야 돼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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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제 그거 의미를 몰랐는데, 알겠습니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bind 걸고. 좀 맞, 나오면. 봐봐. 떼고. 오! 오!
떼고. 오! 오!
어, 딱, 아, 저 순간 딱 떼야 되네. 오케이. 어, 방금 봤어? 잠깐 딱 나오고 말잖아. 이번에 패치 요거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 요거. 자, 기존에 데몬슬레이어 여기 보시면 일 차가 데미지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본섭입니다. 삼십 퍼센트 증가 요거였는데 이번에 테섭 패치 되면서 데미지가 팔십 퍼센트 피 증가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요거 이제 최종 데미지 증가량, 증가량 백 퍼센트에 데미지 칠십 퍼센트 증, 추가 증가, 여기에서 <laughs> 요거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로 바뀌었고요. 어, 데몬슬레이시 데미지 백이십 퍼센트 추가 증가, 최종댐 이백이십 퍼센트 요렇게 있었는데 이번에 요거 최종댐 삼십 퍼센트 증가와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요렇게 되겠어요. 바뀌었습니다. 예. 콜만 스테마가 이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스파이더 미러 이거 전체 적용이죠. 요거 십이 회에서 십오 회로 증가되고 데미지가 이십오 회 기준 어, 천오백 퍼에 구백 퍼로 감소됩니다. 요렇게. 어, 오르트로스, 오르트로스가 에이치피 소모 십 퍼센트가 있었는데 기존에 어, 에이치피 소모가 사라졌고요. 데몬 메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어, 이제 키다운 지속이 아니라 키다운 종료 시로 바뀌었습니다. 대신 키다운을 지속을, 어, 비례를 하면 공격 시간이 두 배까지 증가, 무적 시간이 이렇게 증가를 한다는 얘기예요. 삼 초까지. 요렇게 되겠습니다. 이번 데몬슬레이어 패치는.